네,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나노텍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미래나노텍 오늘 약보합권으로 만 삼천팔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좀 계속되는 하락에 우리 주주분들 많이 불안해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미래나노텍 좀 어떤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상승이 나와준다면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뉴욕주 삼 대 증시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소화하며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증시는 이렇게 좀 과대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번 연도 증시도 좀 상당히 좋지 못할 거다라는 이 전망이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맥락에서는 지금 이런 어떤 반등도 저가 매수의 기회라기보다는 하락 추세 속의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맥락에서는 지금 이런 어떤 반등도 저가 매수 기회라기보다는 하락 추세 속의 일시적인 반등으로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장에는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해주셔야 하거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이 삼화전자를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 삼화전자는 지속적인 박스권 이후에 좀 오늘 아침에 강한 수급이 몰리는 모습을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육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서 상한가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시가 이천구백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이천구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텔레필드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구일날 청담글로벌, 십팔일날 셀바스 에이아이, 십칠일날 케이씨코트렐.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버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미래나노텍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이후에 좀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는데 지금 추세 자체가 하락의 추세에 있어요. 자, 이렇게 하락의 추세에 있을 때 제가 봐야 될 게 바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좀 양봉 캔들로 바닥을 다져가는 이러한 모습. 자, 그러면서 이때, 이때처럼 이렇게 양봉 캔들로 바닥을 좀 다져가면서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는, 자, 이때와 좀 비슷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자리에서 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통 우리가 이렇게 좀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보시고 또 여기에 절반, 여기에 그 절반을 보시면 돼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보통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삼 번 자리 이탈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죠. 또 여기서도 하나의 연속적인 봉이잖아요. 자, 이 삼 번 자리 이탈하지 않으니까 급반등 나와주고. 자, 하지만 이렇게 좀 이런 자리를 이탈을 한다. 그럼 추세 자체가 이렇게 급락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 가장 중요한 그림. 일 차적으로 이십일선을 좀 돌파를 해주는 이런 흐름이 중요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하면서 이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는 우리가 보통 이러한 자리에서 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이 주가는 이십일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올라탄다. 그러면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받고 상승하고 조정 나와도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하지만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반등이 나와도 저항맞고 하락하고 또 반등 나와도 저항맞고 하락하는 모습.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좀 이십일선 돌파해주는 이런 그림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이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그날그날의 이슈들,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받는 비용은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 좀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저점이 이탈을 한다. 그랬을 때 저는 이 자리까지의 이탈은 좀 있을 수가 있다라고 봐요. 자, 이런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랬을 때 이런 자리, 이 자리가 다시금 좀 저항 라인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과 지지 라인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